안녕하세요. 한국어 놀이터의 달샘 안은영입니다. 한국인 선생님들이 매일 직접 만드는 EPS-TOPIK 문제를 만나보세요.
안녕하세요. 한국어 놀이터의 사자샘 왕수아입니다. 지금부터 이백육십팔 일차 문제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사천사백팔십육 번 신혜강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사진을 보니 아직 자르지 않은 김밥이 있습니다. 김밥을 셀 때는 줄로 세죠. 김밥이 네 줄 있습니다. 정답은 일 번입니다. 사천사백팔십칠 번 김웅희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사진을 보니 바다 위에 굵고 긴 줄을 매달아 놓았고 거기에 사람이 탄 박스 모양의 케이지가 지나다니고 있네요. 이것은 케이블카입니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사천사백팔십팔 번 송세윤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방이 너무 허전해 보여요. 벽에 땡땡을 하는 게 어때요? 그래요. 그림이나 사진으로 꾸미면 좋을 것 같아요. 꾸미는 것을 가리켜 장식하다 라고도 하지요. 정답은 삼 번입니다. 사천사백팔십구 번 한승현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작업 후 옷이 더러워져서 땡땡을 했어요. 옷이 더러워지면 옷을 깨끗하게 빨아야겠지요. 빨래를 하는 것을 세탁이라고 합니다. 정답은 일 번입니다. 사천사백구십 번 김수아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배가 너무 아파요. 조퇴하고 병원에 가야겠어요. 그렇게 해요. 그런데 근처에 가까운 병원이 땡땡땡 어떡하죠? 가까운 곳에 병원이 있다면 거기로 가라고 했겠지만 가까운 병원이 없으니 어떻게 할지 걱정되어서 물어보는 상황이겠죠. 정답은 이 번입니다. 사천사백구십일 번 손수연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오늘 처음으로 면접 보러 가죠? 힘내요. 많이 땡땡땡땡 감사합니다. 면접을 볼 때는 매우 긴장하고 떨리는 마음이 드는 것이 당연하겠죠. 정답은 삼 번입니다.
사천사백구십이 번 김형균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다음 중 긴급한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는 전화입니다. 를 뜻하는 표지판은 어느 것입니까? 보기를 볼까요? 일 번은 비상전화 표지판입니다. 이 번은 이곳에 소화기가 있다는 뜻입니다. 삼 번은 비상경보음 표지판입니다. 사 번은 소화전, 즉 소방호스가 여기에 있다는 뜻입니다. 정답은 일 번입니다. 사천사백구십삼 번 임정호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전염병을 예방하기 위해 가축들에게 땡땡땡땡을 놓았습니다. 병을 예방하기 위해 미리 맞는 주사를 예방주사라고 하죠. 정답은 사 번입니다. 사천사백구십사 번 서하늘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사과 다섯 개하고 귤 한 박스 주세요. 땡땡땡땡땡 다 해서 삼만 원입니다. 가의 주문에 따른 나의 대답을 이야기해야 합니다. 손님에게 건네주는 것이니 여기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해야겠죠. 정답은 삼 번입니다. 사천사백구십오 번 김효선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한국말이 유창하시네요. 한국에 온 지 땡땡땡 되셨나요? 육 년 정도 되었습니다. 한국에 오는 기간을 물어본 것이죠. 그래서 육 년이라는 숫자로 대답을 했는데요. 숫자를 나타내는 몇이 들어가려면 뒤에 년이나 달 등 단위가 같이 들어가야 하므로 일 번은 들어갈 수 없습니다. 얼마나 되셨나요? 라고 물어보는 것이 맞겠죠. 정답은 삼 번입니다. 사천사백구십육 번 정재엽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다음 표지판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르라고 합니다. 취급주의란 다룰 때 주의하라는 말입니다. 물건이 깨질 수도 있으니 조심히 다루라는 뜻이죠. 정답은 이 번입니다. 사천사백구십칠 번 왕수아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다음 안내문의 내용으로 옳은 것을 고르라고 합니다. 보기와 내용을 함께 볼까요? 일 번 단축이 아니라 연장한다는 안내문이지요. 더 긴 시간 동안 운영한다는 말입니다. 이 번 열람실이 제일 늦게 문을 닫죠.
삼 번 아래쪽에서 둘째 줄 파란 글씨로 매주 금요일은 도서관 전체 휴관일, 즉 전부 쉬는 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맞는 답이죠. 사 번 운영 시간을 보니 주말과 공휴일에도 운영하네요. 정답은 삼 번입니다. 사천사백구십팔 번 엄태윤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변기, 세면대, 욕조, 비누는 모두 화장실에 있는 것들이죠. 정답은 이 번입니다. 사천사백구십구 번 아띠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다음 단어의 반대말은 무엇입니까? 마음이 슬프다. 슬프다의 반대말은 기쁘다이죠. 정답은 사 번입니다. 사천오백 번 안은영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보행자와 운전자의 안전을 위하여 교통신호를 땡땡땡땡땡. 안전을 위해서는 반드시 교통신호를 지켜야 하죠. 무엇 무엇만 합니다가 들어가야 합니다. 정답은 일 번입니다. 사천오백일 번 성태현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파리, 모기, 진드기, 바퀴벌레는 모두 사람에게 해로운 곤충, 즉 해충들의 종류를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정답은 일 번입니다. 오늘도 한국어 놀이터에서 열심히 문제를 푸셨나요? 어렵거나 모르는 문제가 있다면 메신저나 리플을 꼭 달아주세요. 내일 이백육십구 일차 문제풀이에서 다시 만나요.
한국어 놀이터는 여러분의 꿈이 이루어지도록 열심히 돕겠습니다. 감사합니다.